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ds단석 주주님들. 제가 그 좀 우려를 했었는데 아 역시 좀 맞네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좋아요, 정의의 좋아요 좀 눌러달라고 좀 계속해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정의의 좋아요 얘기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너무 다르잖아요. 그죠? 조회수 이때 더 나왔었는데 심지어 좋아요 개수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정의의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 점 일도 배제하라 그랬고 이 점 영, 일 점 구 종가를요 사월 칠일부터, 사월 칠일 전부터죠. 사월 칠일 전부터 단석 가장 힘들 때 얘기를 했었고요. 그러고 이제 이 둘 중에 하나에서는 지지, 지지를 할 것이다. 지지선이 잡힐 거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대로 증명을 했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꾸준히 꾸준히 제가 이런 평가를 듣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들 다 사라질 동안 저 혼자 ds단석 꾸준히 남아서 했습니다. 제가 지금 그나마 조회수 어느 정도 좀 불만족스럽긴 한데 그래도 아, 이 정도면 됐다 해가지고 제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에이피알 은퇴 영상을 올릴 거예요. 에이피알 검색하면은 은퇴 결정하게 됐습니다. 보이시죠? 영상 길이 삼 분 삼십 초로 짧죠? 정말 은퇴를 할 거예요. 에이피알 같은 경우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보통 그러면은 제가 신나서 당연히 여기서 매수 드렸으니까, 여기서 매수 드렸으니까 제가 매수 드리고 두 배 넘게 올라갔어요. 당연히 신나서 계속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은퇴하잖아요. 에이피알. 왜? 조회수 안 나오니까. 만약에 단석이 이러잖아요. 만약에 이후에 올라갈 때, 이후에 올라갈 때 단석이 조회수가 이러면은요, 저 은퇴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정의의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나 저나 제일 최고의 고생을 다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의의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제가 최근 영상에서 이 캔들을 보고 어? 요 정도면은 하락폭이, 하락폭 관련했을 때 괜찮다라고 좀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아니나 다를까 지금 좀 자리가 잡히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데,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단기 추세를 여기서 좀 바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변곡점이 생겼다. 요번에는 좀 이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그래서 변곡점 개념을 좀 오랜만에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이 계속해서 하락을 할 수가 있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 추세에 의하면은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는 게 맞아요. 근데 그 추세를 깨버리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돌파가 나오고 그렇게 되면은 그거를 보통 변곡점이라고 부르거든요. 분위기 반전을 시키는 그런 거 보고 변곡점이라고 하는데, 이 아랫꼬리가 변곡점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단석이 이런 식으로 좀 우하향을 하고 있었는데 바꿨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통상적으로 여기가 이제 좀 변곡점 역할이 되는데, 그래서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좀 올라갔잖아요. 그죠? 뭐 미리 제가 이 점 영 종가라던가 일 점 구 종가라던가 해가지고 좀 맞춰드린 게 있긴 있지만은, 그런 거를 이제 제외하고 변곡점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승부를 걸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뭐 단석 말고도 그 에이피알에서는 좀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뭐 이런 그 변곡점. 그래서 그에 맞게 좀 뭐 화살표가 떴는데요. 아무튼 그러면은 뭐 이런 라인 이탈하지 않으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좀 변곡점, 어딜 가나 변곡점은 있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변곡점이 이만 사천오백 원에서 생겼다라는 거예요. 단석 안에서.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이만 사천오백 원 도중에라도 이탈되면 안 된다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 이제 여기서 도중에라도 이탈을 안 했었던 것처럼요. 근데 이만, 이만 사천오백 원 이탈하게 되면은 여기 지지 테스트 그대로 가는 것이고요. 네, 이탈하지 않고 돌파가 나오게 되면은 이 통곡의 벽을 뚫으면은 여기죠. 이 통곡의 벽을 도중에 뚫는 거 말고 종가로 뚫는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런 뭐 N자형 파동을 뭐 요렇게 그려보건, 뭐 이때 그렸던 N자형 파동, 그래서 여기서 N자형 파동 그렸을 때 그러면은 다음 구간까지 갈 수가 있는 것처럼 이 이후로 이렇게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좀 어느 정도 바닥이 좀 확실히 잡히는 그런 확률이 굉장히 좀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단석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그거 맞게 어느 정도 좀 속보가 뜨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일 분기 잠정 실적도 나왔고, 그 다음에 공급 계약도 그때 나왔었잖아요. 공급 계약도 그때 좀 나왔고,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뭐 공급 계약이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 뭐 정부에서 제가 지원해 줄 거라고 보고 이- 있었던 그 에스에이에프 있잖아요. 에스에이에프 관련해서 뭐 호재가 나온다거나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지금 그런 그 분위기가 형성이 좀 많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되면은 정부에서 아, 안 되겠다, 얘네들 도와줘야 되겠다. 그러니까 지금 좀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정부에서 도와주면은 당연히 호재니까. 그래서 좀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뭐 이런 거 관련해서 호재가 나오거나 뭐 아니면은 추가 공급 계약 호재 나오면서 이제 통곡의 벽을 뚫는다거나 그러면서 이제 좀 바닥이 자리 잡힌다거나 좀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까지 그 담합 관련해서 결과 안 나왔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그 제 웃긴 게 네이버 검색어에 이거 담합 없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요. 제가 네이버 검색을 좀 꾸준히 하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이거 담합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네이버에 검색 많이 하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아 제가 좀 영향력이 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앞으로 더 신중하게 촬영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거 아직도 그 결과 안 나왔어요. 아시겠죠? 참 이거 결과가 그냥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냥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매 빨리 맞고 그리고 그냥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직도 안 나왔어요. 결과가. 이 압수수색을 그 아 그러니까 조금 오버된 표현을 썼는데 어 아, 그러니까 현장 조사요. 그 이 주간 현장 조사가 마무리되고 그 사건 분석 도대체 언제까지 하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아직 안 끝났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매도 먼저 빨리 맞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는데 매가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매보다 호재가 먼저 나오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저는 차라리 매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이제 더 이상 맞을 거 없으니까. 이제 앞으로 호재만 남았으니까. 차라리 호재보다 매가 먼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거기서 과징금조차도 안 나오면은 뭐 호재로 바뀌는 거니까. 예, 바닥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렇게 되면은. 아무튼 그래가지고 중국이 이 지속가능 항공유 시장에 뛰어들면서 국내 정유업계 위기감이 짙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 제가 얘기했었던 정부가 도와, 도와줄 거라 그랬죠? 그래가지고 국내 기업의 원료 조달처 확보와 인프라 확충을 위한 정부의 지원이 시급하다는 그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지적 나오고 있는데 정부가 가만히 있을까요? 과연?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부가 어느 정도 좀 도와줄 것으로 보고 있다라는 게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뭐 매수 타점은 제가 이미 여기서 드렸으니까요. 이미 제가 매수할 수 있으면 더 하라고 뭐 얘기를 했으니까 뭐 넘어가겠습니다. 예. 만약에 매수 못하신 분들, 아니면 제 영상 처-, 혹시나 처음 보시는 분들 매수하세요. 예. 제가 아무거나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다만 속보 나오기 전까지는 좀 잠잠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전까지 해서 단타 같은 것들 제가 텔레그램에서 이렇게 좀 도와드리고 있으니깐요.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칠오육 팔팔칠공 여기로 단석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는 이분들께만 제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순차적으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니깐요. 단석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